어제 미혹의 영의 성질은 무엇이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첫째가 어떤 나쁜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자기 편으로 합류시키기 위하여 부추긴다. 그러니까 붕붕 띄워준다고 그랬죠. 두 번째는 편가르기를 한다고 그랬고요. 분열의 영입니다. 특별히 이단들이 더 강력하게 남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공격하고 자기들만 옳다라는 신념에 푹 빠져 있습니다. 부분적으로 조금 아는 것을 가지고 전부를 아는 것처럼 포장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포장한 것 자체를 또 몰라요. 자기가 아는 것, 그것만이 본질이고 진리로 굳게 믿습니다. 특이한 믿음, 자기 자신을 너무 사랑하여서 그 자기애가 하나님의 말씀을 뛰어넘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늘 자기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나타낼 때 성령님이 내게 말씀하시기를 이러면서 성령님의 자리에 자기가 앉아 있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목사님들의 말씀을 참고 내지는 카피할 때 거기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이 저의 생각과 일치한다 할 때 그 설교 말씀을 참고하는 것이지 그 목사님의 모든 설교 말씀을 다 동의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깨달은 바와 다른 말씀을 전하실 때 그 말씀은 그냥 스킵합니다. 이 부분은 내 생각과는 다르구나 하고 그 말씀은 참고하지 않습니다. 다른 것과 틀린 것을 구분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안 될 때 분별하는 것을 보고 판단한다 그러고 판단하는 것을 보고 분별한다고 잘못 이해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단들, 거짓의 영, 미혹의 영에 잠식된 사람들은 자기만 옳다, 상대방은 무조건 틀리다, 의견이 나랑 좀 다르구나가 아닙니다. 해석이 조금 다르네가 아니고 바로 그 하나를 가지고 공격합니다. 이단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아주 과격하게 자기가 전할 메시지는 없으면서 다른 사람의 잘못된 것만 찾아 헤매다가 꼬투리가 잡히면 바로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데 온통 메시지가 집중되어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은 좀 위험한 사람이네 보시고 멀리 하시는 것이 자신의 믿음을 지키는데 유익합니다. 판단과 분별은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진리의 영인가 미혹의 영인가를 분별하셔야 됩니다.
미혹의 영이라 생각되시면 잘 캐치를 하셔서 삼십육 개 주령낭을 쳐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육 절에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것으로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을 우리가 현재 적용하려고 하면 여기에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라고 했는데, 여기에 우리는 그 당시 요한과 사도 요한과 함께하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분들은 지금 이 세상에 계시지 않습니다. 낙원에 계시죠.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누구냐를 보편적인 원리를 적용해서 진리를 찾아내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일 절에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고 말씀하시니까요. 거짓 선지자가 많이 나왔습니다. 조심하세요 여러분 이라고 할 때, 그러면 그 말을 하는 사람은 진짜일까요? 이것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사 절에 보시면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겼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하나님께 속한 자, 그러면 하나님께 속한 자는 누구냐? 그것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겠어요? 심지어 내가 하나님께 속했는지를 어떻게 알겠냐는 거죠. 이것은 육 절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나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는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을 아는 자는 지금도 존재하니까, 그러면 내가 지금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가 먼저 인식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어떻게 알죠? 제일 먼저 분별해야 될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분별해야 다른 사람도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도대체 누구냐 하는 것을 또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칠 절, 팔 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우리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것을 많이 들었습니다. 머리로 지식적으로 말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실천적으로 행실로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으로부터 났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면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인지는 사랑하느냐로 분별할 수 있겠죠. 내가 남편, 아내, 자식들을 사랑한다. 가족이니까 사랑한다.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지를 봐야 됩니다. 아가페 사랑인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분별이 안 됩니다. 역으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이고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이 분별됩니다. 사랑 아닌 것이 분별이 됩니다. 사랑 아닌 것, 그게 바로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고 세상에 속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속한 말은 사랑이 아니라 부추기는 거죠. 달콤한 속삭임. 당신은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칭찬으로 고래를 춤추게 하죠. 그게 바로 세상에 속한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라는 것을 진짜로 알게 됩니다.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랑. 이십 절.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여기 형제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을 말하는 거죠. 마귀에 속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관계로 원수 맺은 그 사람은 무조건적 용서를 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는 해당 사항이 없죠. 사실 분별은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정말로 사랑하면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기를 거부하는 동안에는 계속 어두움이, 캄캄함이 우리를 가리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거는 거짓 선지자입니다. 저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를 따라오세요. 내가 전하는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이 내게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솔깃하게 듣게 됩니다. 그 말은 그 본인에게는 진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별이라는 것은 그 모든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더 풍성해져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나를 정말 회개하게 하고 사랑하도록 이끄는가를 봐야 됩니다. 그런 이끌림이 아니라 나를 특별한 사람이라 이끌면서 오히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깔보게 되고 비판하게 되고 무시하게 되고 판단하게 되는 식으로 가게 되면 이상하게 계속해서 말씀을 듣는데도 사람들을 사랑하기보다 오히려 비판하고 미워하고 특별한 사람이라는 인식만 계속 더해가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주의하셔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결국은 하나님을 아는 길로 나를 인도하시는가를 보면 진리의 영인가 거짓의 영인가 미혹의 영인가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는 특별한 길을 가게 하는 것은 미혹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길로 인도하는지 잘 분별하시고 저와 여러분은 오직 주님의 사랑 안에서 선한 것, 좋은 것만 택하여 오늘을 기쁘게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